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표의 아이알 분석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 디테일한 분석을 도와드리는 김대표의 아이알 분석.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알아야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리는 그런 영상이니까 앞으로 올라온 영상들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랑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볼 종목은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릴 텐데, 호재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구월 이십삼일 날 에프디에이에 대한 엔디에이 품목허가 승인이 키트루다SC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거 기다리면서 호재가 또 나왔기 때문에 어, 알테오젠은 지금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다. 단순하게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단순하게 이 키트루다SC 이것만 가지고 모든 모멘텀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sell-on이 이어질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플러스 알파가 만들어지면은 추가적인 적정 주가가 아, 더 형성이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상승에 대한 룸이 더 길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에 플러스 알파가 나온 게 알테오젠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아이럭스비라는 치료제가 유럽에 최종적으로 허가가 됐다는 소식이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과연 이게 무슨 약인지, 바이오시밀러인데 이게 실적에 대한 매출이 얼만큼 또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을지 이거를 한번 더 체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물명은 에이엘티 엘 나인입니다. 그래서 명칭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아이럭스비 에이엘티 엘 나인이라는 약품이 이번에 바이오시밀러로 만들게 되면서 유럽에 최종적으로 승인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원래 약품은 애플리버셉터라는 물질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아일리아라는 오리지널 약품이 있었는데 이 약품에 대한 특허가 만료가 되면서 바이오시밀러로 생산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알테오젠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인 아이럭스비를 바로 어, 연구 진행을 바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유럽의 최종적인 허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약품이 어디에 쓰여지냐면 이제 혈관 내피 성장 인자 억제제, 그리고 망막 황반 질환 치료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주사기 치료제인데 눈에 쓰이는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개발사는 바이오기업 알테오젠의 어, 자회사까지 포함해서 다같이 이번에 개발을 진행을 하고 최종적으로 승인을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게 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럭스비는 어떤 약이냐, 눈에 쓰는 주사제다. 원래 오리지널 약은 아일리아 이 약품인데 시력이 떨어지는 황반변성, 당뇨병성에 대한 망막 질환을 치료하는데 사용되는 치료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눈 속에서 새로 자라나는 불필요한 혈관을 생성 자체를 막아주는 약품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 혈관들이 생기면은 출혈이나 부종이 생기면서 시력이 뿌옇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약을 통해서 치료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일리아랑 똑같은 방식으로 만든 복제약품이기 때문에 효능과 안정성은 비슷하지만 가격은 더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번에 아이럭스비가 얼만큼에 대한 매출의 파이를 가져갈 수가 있을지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대략적으로 계산해 드리면 지금 외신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십억 달러, 즉 일조 이상에 대한 매출이 나올 것이다 라는 예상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 승인이 됐는데 한국과 일본 그리고 아시아 국가까지 출시 급여 확보가 잘 된다라고 하면은 출시 초기 연도 한 일, 이 년 안에는 연간 오백억에서 천이백억 정도 매출이 가능한데, 아주 이상적인 조건으로 완전히 안정궤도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가격 전략에 대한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연간 일조 원 이상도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니멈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안정궤도로 왔을 때 이천삼십 년도가 오면은 연간 이천억에서 오천억 정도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중간 안정궤도에 대한 매출 가치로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에이엘티 비포 키트루다 에스씨가 점유율 팔십 퍼센트까지 가져가서 에스씨 전환율 팔십 퍼센트까지 가면서 연간 십 퍼센트까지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천삼십 년도에 가져갈 수 있는 예상된 로열티가 이조 육천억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천삼십 년도에 오천억에 대한 추가적인 매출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오천억이라는 플러스 매출이 만들어지겠죠. 물론 로열티는 대부분이 그냥 다 영업이익 구십 퍼센트로 넘어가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가시성은 달라요. 하지만 그럼에도 매출이 연간 플러스 삼조가 될 수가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어마무시한 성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업에 대한 내재 가치가 훨씬 더 커진다. 이천삼십 년도에 삼조 이상에 대한 매출을 찍는다라고 하면은 알테오젠은 지금보다도 더 높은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가격대에서 우리는 어떠한 흐름으로 대응 준비를 해야 되는지 오늘도 알테오젠 주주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체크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몰라서 김 대표의 아이알 분석 요걸 보시고 구독자 이벤트 신청 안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구독자 이벤트를 신청 주시는 분들은 알테오젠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직접 개발해서 backtesting까지 끝낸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여기에 대한 혜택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텔레그램으로 안내를 도와드려서 여러분들이 교육, 무료로 교육도 받으시고 이 검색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사고 팔아야 되는지까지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비용을 제시하는 거 없이 무료로 이 모든 서비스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영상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도 알테오젠 주주라면 바로바로 받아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벤트 참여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구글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글 링크를 작성을 해서 신청을 주셔도 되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죠. 제 유튜브 직통번호 공일공 오육팔구 팔육육칠 해당 번호로 여러분들이 알테 오늘은 삼으로 하겠습니다. 알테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방금 들은 혜택과 장중에 알테오젠에 대한 상시 실시간 브리핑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연락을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십 초만 투자하셔서 문자로 알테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 대한 알테오젠에 대한 걱정 사라질 거고요. 주식에 대한 스트레스 사라질 겁니다. 제가 다 대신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십 초를 투자해서 주식 투자에 대한 방향성 자체를 한번 바꿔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결과적으로 그러면 우리는 알테오젠에 대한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지금 너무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을 할 시기가 왔습니다. 지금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구월 이십삼일 날 세론이 만들어지면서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감 많이 갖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기회 줄 때 다시 한번 전고점 부근으로 오면서 오늘 오십만 오천 원 찍었습니다. 삼천 원 차이로 전고점을 못 뚫었는데 요 구간에 이러면은 전고점 못 뚫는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이라도 세론이 나오기 전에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 많이 하실 겁니다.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플러스 알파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바이오 시밀러에 대한 모멘텀과 플랫폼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한 로열티 이제 시작이고요. 점차적으로 유럽 승인이 만들어진 바이오 시밀러가 아시아, 일본, 한국 뭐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커지게 된다. 승인에 대한 품목이 계속 오케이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가져갈 수 있는 매출의 모멘텀이 훨씬 더 커질 수가 있고, 그리고 키트루다 에스씨는 이제 전환율에 따라서 얼마큼 로열티가 커지느냐 이 수치도 계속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에스아이도 보게 되면은 과열 구간으로 들어가기 전이고요. 여기 전고점을 뚫어줘야지만 거기서부터 포모 현상이 들어오면서 알에스아이도 과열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과열이 들어가도 계속 올라가는 이런 구간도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 과열을 치고 가더라도 쭉 올라가는 이런 구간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과열을 찍는다고 해서 무조건 고점은 아닌데 과열조차 찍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주주분들은 정확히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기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전략을 짠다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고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알테오젠 이렇게 커다란 모멘텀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안하다라고 하시면은 그만한 인사이트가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듣지 못했다는 겁니다. 정확히 알테오젠이 가져갈 수 있는 실적에 대한 숫자를 기반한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목표 주가를 저랑 같이 세워간다라고 하면은 조정 구간은 기회로 보이실 거고요. 상승이 나오면 당연하게 보이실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올라도 불안하고 내려도 불안하고 그렇게 불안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주식이라는 거는 불안하면 불안할수록 게임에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승자 독식 싸움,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내가 이 시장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고 좋은 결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기법보다도 신법이 잘 만들어져야 되는데 신법이 나오는 거는 결국에는 또 기법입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기법보다 신법이 중요하다. 하지만 이 신법이 만들어지려면은 기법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똑같이 중요해요. 이 기법이라고 하면은 기술적 분석도 좋지만 결국에는 기업에 대한 분석, 이것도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얼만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고 기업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기대 수익률이 달라질 수가 있고요. 리스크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테오젠을 혼자서 매매하면서 그냥 좋다길래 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육팔구 팔육육칠 해당 번호 연락 주시면 정확히 왜 좋은지 제가 백 퍼센트 투명하게 풀어드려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 듣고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주주라면 늦기 전에 지금 당장 연락을 주셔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